이번 영상은 일월 칠일 이후의 검성 세팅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고 보실 수 있게 시트지로 정리를 해놓았고요. 제가 이십 렙을 찍은 스킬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절단의 맹타, 그 다음에 내려찍기, 분쇄파동, 그 다음에 파멸의 맹타를 이십 렙을 찍고 싶어요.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드리겠지만 뭐 돌격자세, 그 다음에 지캐리 축복, 근성, 그 다음 집중막기, 칼날 날리기 요렇게 쓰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 가지고 파동의 갑주를 실험을 테스트를 해보고 지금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가 이번에 달라졌던 게 특히나 이제 피해 흡수와 살기 파열이 리뉴얼이 됐습니다. 피해 흡수 같은 경우에는 상시로 해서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의 피해 일부분을 생명력을 회복을 시킬 수가 있고요. 살기 파열 같은 경우에는 어, 삼 초 동안에 치명타 피해 내성을 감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좋은 패시브라고 하면 이제는 피해 흡수, 살기 파열, 공격 준비, 그 다음 노련한 반격, 충격 적중이 해당이 되고요. 요즘은 이제 강타 핫한 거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그 다음 약점 파악도 치명타와 완벽이 올라가가지고 좋기는 하지만 강타만큼의 딜 기대감이 있냐라고 했을 때는 얘가 수치가 더 높다 하더라도 더 좋다라고 말을 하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기는 합니다. 에너지의 피통을 늘리는 생존 자세, 얘부터는 이제 피브이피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보호 갑옷이랑 파괴 충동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쓰지 않는 패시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장비와 조율 옵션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르카나 세팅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절단의 맹타를 여기서 좀 챙기려고 했어요. 절단의 맹타와 파멸의 맹타를 잡고 제작까지도 한번 해봤었거든요. 활력의 양피지는 생명이 올라가고 생명의 증가가 있습니다. 마력 같은 경우에는 운명을 통해서 철벽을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아, 내려찍기를 위주로 조금 찍어주시면 된다. 활력의 양피지에서 최대한 챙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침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분쇄 파동을 좀 많이 챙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절단의 맹타까지도 챙길 수가 있으면 이렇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어, 종 같은 경우에는 공격 준비를 최대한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마력의 거울 같은 경우에는 약점 파악이 최대한 안 올라가면 좋다. 그리고 이제 보호의 갑옷이 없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노반 충적, 살파가 전부 다 유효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는 성배 나침반에서 돌진일격을 챙겼는데 돌진일격의 이십 레벨은 피브이피 때 좋고요. 피브이에서는 체감을 아주 크게는 못 느껴가지고 돌진의 일격 이십 레벨을 버리고 절단과 파멸의 맹타 이십 레벨으로 세팅을 좀 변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스킬 창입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돌진 일격입니다. 삼 초간의 전투 준비, 그 다음에 삼 초간의 피해 내성 증가, 패착 시에는 초기화를 좀 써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린의 검 같은 경우에는 피 없을 때 대비용 스킬, 피업 스킬용으로 쓰고 있어요. 분쇄 같은 경우에는 몹을 모을 때, 그리고 내력찍기가 발동이 안 됐을 때의 에이치피 회복용인데 이제는 패치가 돼가지고 보통 우클릭 혹은 유린의 검으로 거의 충당이 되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파멸의 맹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쿨마다 써주시면 되고요. 십 초간의 전투 준비의 룬을 써주시면 좋아요. 스티그마 칸입니다. 첫 번째는 돌격 자세입니다. 전투속도, 이동 속도의 증가, 그 다음에 약점 파악 일 점 오 배, 치명타 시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스킬의 재시전 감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 레벨 달성 시에 이 네 번째 특화가 열리기 때문에 거의 무한의 유지가 가능해요. 두 번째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지캐리 축복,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그로기 게이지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 명중의 백 증가, 다단히트 오십 퍼센트 증가까지 쓰고 있습니다. 지금 파동갑주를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어, 요 수치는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어, 집중막기나 근성을 쓰시면 되는데, 집중막기를 쓰시게 되면 이제 노련한 반격을 확정적으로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원래 세팅이 돼 있는 대로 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좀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 우클릭에 그냥 내려찍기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검성의 주딜기는 내려찍기입니다. 이번에 피해 흡수 패시브의 상향으로 일 번 특화 생명력 회복을 빼고 한번 세팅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사 번, 오 번을 세팅하고 있고요. 내가 피흡이 잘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사 번, 오 번을 선택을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쓰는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내려찍기를 하고 그 후딜 같은 경우에는 절단의 평캔을 활용을 하시는 분이 있으십니다. 삼 번에 올려치기를 안 쓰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내려찍기, 절단의 맹타 평캔을 이용해서 딜을 하시고요. 내려찍기, 올려치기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예리한 일격을 이용해서 평캔을 활용합니다. 어, 좌클릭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사이사이에 평캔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번에 특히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내려찍기 자체가 이동 가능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좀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딜미터기를 쓰시는 유저분들 말로는 좀 더 세다라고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치기, 올려치기, 우클릭 꾹 세팅입니다. 그냥 이거는 절단의 맹타 밑에 내려찍기를 올려둬가지고 우클릭만 꾹 누르면 알아서 내려찍기와 올려치기를 편안하게 자동으로 쓰게 됩니다. 저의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우클릭에 내려찍기를 두고 평캔을 안 쓰는 편이긴 합니다. 어, 그 이유는 그냥 우클릭만 꾹 누르면 알아서 내려찍기, 그 다음 올려치기를 해서 아주 편안하게 딜이 가능하고요. 평캔을 섞으려고 하면 내려찍기를 이 단축키에 두고 이와 평타를 이제 눌러줘야 되거든요. 그게 은근히 손이 이제 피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평캔을 섞는 게 디피에스가 높다 하더라도 이 세팅을 유지할 것 같아요. 일단 컨트롤이 편해야지 보스의 패턴도 피하기가 쉽고요. 좀 대응하기가 편하긴 하거든요. 내려찍기를 우클릭해서 빼면 일을 눌러야 되는데 평타를 계속 치다가 내려찍기가 발동이 되면 그 순간에 일을 눌러야 하거든요. 근데 그때 보스 패턴이 겹치게 되면 살짝 반응이 느릴 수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절캔, 우클릭 캔슬을 하든 좌클릭 캔슬을 하든 간에 이상하게 섞으면 내려찍기가 발동되는 타이밍에 평타가 나와버리게 되면 디피에스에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공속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편안함을 위해서, 그리고 오히려 실수를 하게 되면 디피에스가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우클릭에 넣어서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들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려찍기 삼 번의 특화에 올려치기를 쓰면 좋나요? 어, 이게 내려찍기를 쓰면 최대 여섯 번을 찍을 수가 있어요. 한번 발동이 됐을 때. 하지만 이제 내려찍기 올려치기를 쓰면 내려찍고 그 다음 올려치고 하는 게 이게 여덟 번까지 가능하거든요. 직계의 축복에 공속 증가까지 받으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려찍기가 무조건 안 좋다 이거는 아닙니다. 내려찍기를 여섯 번 하고 남은 시간에 평타를 쓰게 되면 내려찍기의 발동을 더 해줄 수가 있긴 한데 이 부분은 개인 딜미터기가 나와가지고 명확하게 실험하기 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올려치기를 쓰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려찍기 이십 레벨을 꼭 찍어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검성의 주딜기는 현재 내려찍기입니다. 십육 레벨만 찍어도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주딜기만큼 최우선으로 이십 레벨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스티그마에서 사 레벨, 그리고 반지에서 이 레벨을 땡깁니다. 그리고 분쇄 이십 레벨은 필요한가요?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굳이 이십 레벨이 필요 없기는 해요. 예전에는 피해 흡수, 그 다음에 치명타 적중 시 재시현 초기화, 그 다음 끌어당기기, 이게 세 개가 필수였는데 피해 흡수 패시브의 등장으로 피해 흡수의 특성을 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생흡을 빼고요. 적중 대상이 많을수록 피해량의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를 넣었습니다. 이게 끌어당기기가 필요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또 없으면 엄청 아쉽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십 레벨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내려찍기 이십 후에는 뭐 절단의 맹타 이십 레벨을 먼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분쇄를 먼저 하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파맹 이십, 돌진의 일격 이십 레벨은 좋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하면 좋긴 한데 아르카나 세팅이 잘 되어야 해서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십육만 쓰셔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으로는 스티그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성한테 지금 제일 중요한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돌격 자세의 이십 레벨입니다. 이십 레벨 달성 시에 치명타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스킬 재시전 시간이 일 초 감소가 열리기 때문에 정말 중요해요. 돌격 자세의 재시전 시간은 일 분입니다. 그리고 이십 초 지속이에요. 하지만 사 번 특화로 평타와 스킬에서 치명타가 터지게 되면 거의 무한 지속이 가능합니다. 근데 실제로 써보시게 되면 오 초에서 십 초 정도의 쿨 타임이 비긴 해요. 왜냐하면 보스 패턴을 피할 때 평타를 못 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시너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돌격 자세의 쿨감이 지켈의 축복의 쿨 타임 감소의 기능을 해주게 돼요. 지켈 십오 레벨 달성을 하게 되면 다단히트의 오십 퍼센트의 증가입니다. 이게 딜 증가가 은근히 좀 좋습니다. 하지만 공격 준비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공캐 백 퍼센트가 넘는 검성은 지켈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 버프 증가를 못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켈 대신에 파동의 갑주를 쓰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 파동의 갑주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가 이래요. 이제 오 레벨의 피해 십오 퍼센트의 생명력 흡수, 그 다음에 십 레벨의 피해 흡수의 일 점 오 배, 그 다음에 십오 레벨의 살기파열의 일 점 오 배 증가입니다. 근데 실험을 한번 해볼 때 이게 살기파열의 치명타 피해 내성 감소가 있잖아요. 이게 일 점 오 배가 돼야지 그만큼의 효용성이 있는데 우리가 이 디버프 칸을 눌러보시게 되면 그냥 십사 퍼센트라고 나오게 됩니다. 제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표기 오류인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실험해봤을 때는 파동의 갑주를 키고 안 키고의 차이가 분명히 있었어요. 간단하게 실험을 했던 거를 정리를 하자고 하면 살기파열 레벨 십팔 레벨 기준으로 해서 치명타 피해 내성이 십사 퍼센트가 감소하게 됩니다. 저의 치명타 피해 증폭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였어요. 파동의 갑주가 발동이 되지 않는 살파는 칠 점 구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파동의 갑주를 발동을 시키고 나서의 증댐은 십일 점 구 퍼센트의 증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일 점 오 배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검성은 막기 성공 시에 노련한 반격의 패시브가 터지게 돼요. 이제 이십일 렙 기준으로 해서 십 초 동안의 피해 증폭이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증가를 해서 이게 딜 차이 좀 많이 나요.
이게 막기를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 조금 약하신 이유고요. 이게 막기 세팅을 해도 확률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막기 스티그마를 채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집중 막기를 선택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칼날 날리기 반각을 초월 십 단계에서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거든요. 초월 이 단계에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 데미지 증대량이 일 퍼센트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이렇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도 고단계로 가게 되면 보스나 네임드들이 이게 방어력이 높아서 데미지가 적게 따르는 게 아니라 피해 내성이 높아서 적게 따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방어력 감소가 유의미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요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아하긴 해요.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게 검성이 던전을 돌 때 근성을 쓰면, 무적을 쓰면 영포티라고 하던데 맞나요? 라고 하는데 저는 무적을 쓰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정말 위급할 때 오 초의 무적은 정말 좋긴 하거든요. 특히나 루드라 같은 경우에는 죽으면 부활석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근성을 채용하는 게 좋습니다. 빨간 구슬을 먹을 때 막기로 해가지고 피증을 높이는 게 제일 좋기는 하지만 무적 상태로 빨간 구슬을 먹게 되면 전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점이 있기 때문에 급할 때 쓰시면 좋아요. 칼날 날리기, 파동갑주 기용으로 극딜을 뽑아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죽는 순간 이 극딜 트리의 디피에스는 바로 무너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죽을 바에는 공격 스킬보다는 근성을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나는 던전에서 안 죽고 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성을 빼셔도 됩니다. 하지만 컨트롤이 좀 부족하다 혹은 이제 패턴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 근성 채용하시는 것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어, 장비 옵션 가이드입니다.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스탯류 같은 경우에는 이백 이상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 퍼센트 증가가 백 퍼센트가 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무기나 가더들 중에 한 곳에 위력을 빼는 추세이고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패통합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버 수치가 됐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스티그마 버프에서 조금 손해를 보시더라도 이제 상시 데미지가 높은 위력을 챙기는 게 나쁘지는 않은 편이긴 합니다. 무기가다 옵션은 전투속도, 무기 피해 증폭, 다단히트, 정확 위력. 어, 다단히트가 이 중에서는 좀 덜 선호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위력 대신에 공격력이나 본인이 원하시는 상태 이상 적중 혹은 명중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방어구에서는 챙길 옵션이 정말 많습니다. 패시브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공중이 첫 번째가 되겠죠. 현재 아이온에서는 공격력 캡, 공격력이 백 퍼센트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아툴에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이 공격력 퍼센트가 얼마나 넘는지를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노련한 반격입니다. 막기 시에 피해 증폭이 증가하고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강타 적중, 일 레벨 시에 강타 영 점 삼 퍼센트가 증가가 되고요. 나오면 씁니다. 그 다음 피해 흡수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 시에 영 점 오 퍼센트의 피흡의 증가고요. 나오면 쓰죠.
그리고 살기파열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 시에는 영 점 오 퍼센트의 치명타 피해 내성 감소입니다. 마찬가지로 나-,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옵션 같은 경우에는 노련한 반격, 그 다음에 강타 적중, 살기파열, 그 다음 공격력, 명중 혹은 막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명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좋은 옵션이고요. 이제 패작에서 챙겨가지고 필요 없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시즌 투에는 또 명중의 요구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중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정도까지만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살기파열 패치 전에 조율 옵션을 다 맞췄기 때문에 장비 옵션의 살파가 좀 별로 없긴 해요. 근데 굳이 안 돌리긴 합니다. 왜냐하면 시즌 투에 신규 조율 옵션이 나올 거고 그때 신규를 노려볼 겸 옵션 세팅을 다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마석 세팅 같은 경우에는 피해 증폭, 그 다음에 치명타시 피해 증폭, 무기 피해 증폭, 요 유율 등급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뜨는 거 먼저 쓰시면 되고요. 차선은 이제 공격력 명중, 그리고 삼순위 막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피브이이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검성의 그 외 팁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회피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오히려 몬스터에게 막기 대신에 회피가 먼저 뜨게 됩니다. 그래서 노련한 반격이 안 떠서 스티그마의 막기를 활용해서 발동을 좀 시켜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검성한테는 회피를 올리는 게 더 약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펙이 낮아서 데미지가 부족하면 피해 흡수 패시브만으로는 생흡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스킬 특화에서 생흡을 꼭 채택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공중결박의 피해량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이게 데미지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어마무시하게 좋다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파멸의 맹타를 이십 레벨에 먼저 찍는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검성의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이온투를 하실 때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정보 톡방을 만들어 놨으니까 톡방에 들어오셔서 재미있게 이야기 나누시면서 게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